흡입 호스와 드레인 호스를 칠통에 담가 주시고 전원을 올리시고요. 드레인 밸브를 땅 쪽으로 향하게 해주십니다. 사용하시기 전에는 항상 오일을 넣어 주셔야 되고요. 압력 게이지를 올리시면 드레인 호스에서 공기방울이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공기방울이 더 이상 올라오지 않을 때 들어서 물이 나오는지를, 칠이 나오는지를 확인을 하시고요. 드레인 밸브를 잠궈 주시면 됩니다. 앞쪽으로 향하게. 디스플레이에 압력 수치가 나온다면 그때부터 이제 작업을 하시면 되고요. 작업이 끝나신 후에는 압력 게이지 전부 내리시고 드레인 호스를 열면은 이제 기계 안에 들어있던 칠이 빠지는데, 호스가 이렇게 들려서 칠이 사방에 다 튈 수도 있으니까 한 손으로는 잡아주시고 드레인 호스를 열어주셔야 됩니다. 그 후 물 청소를 꼭 해주셔야 되는데, 이제 다른 통에 물을 담아와서 물통에 넣고 기계를 작동시켜 칠이 다 빠져나와서 물이 나올 때까지를 확인해 줍니다. 그 이후 이제 기계 속에 들어있는 또 물을 좀 빼줘야 되기 때문에 흡입 호스를 밖으로 아예 빼주시고요. 이 상태로 다시 작동시켜 줍니다.